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Today's message, Bible, Psalm sixty-three, verse one through eleven. 한 절씩 같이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머리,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다 같이 합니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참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거는 아마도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할 때일 것입니다. 우리의 어떤 필요가 채워져야 되는 어떤 부족함을 느낄 때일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전능하심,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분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왜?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니까요. 찾으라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찾게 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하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시편을 통해서 이 다윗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눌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시편에 많은 묵상을 할 때에 우리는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왜 기도를 하는지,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나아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다윗의 기도의 자리에는요, 자기 자신이 빠져 있어요. 자기 불평, 불평도 하나님께 내려놓습니다. 자기의 필요도 얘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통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찾을 때 만나주시는 그 하나님을 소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자리가 이 다윗의 기도와 다윗의 이 시편에 가득 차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육십삼 편은 제목에 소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유대 광야에 있을 때라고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여기 육십삼 편의 일 절을 보면 이 광야의 특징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이라이트 해놨죠. 물이 없습니다. 말랐습니다. 황폐한 땅입니다. 이것을 보고 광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는 물이 없고 마르고 황폐한 땅인데 아무리 사방을 둘러보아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것이 이제 광야라고 하는 곳이죠. 현재 다윗은 유대 광야에 있는 거, 있을 때를 상상하면서 이 시편을 썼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아무것도 없고 황폐한 상태에서 그 사람을, 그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대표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변을 돌아보아도 도울 사람이 없어요. 도움의 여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을 지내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이 다윗의 육십삼 편을 통해서 그 자, 나와 동일한 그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이 친밀한 관계, 그리고 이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향한 도전의 말씀이 바로 이 육십삼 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쩌면 나를 그 황폐한 곳에 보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 황폐한 그 광야에서 살아갈 수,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내버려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과의 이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광야에서 물이 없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물이 없다. 물이 없다라는 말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은 하나님이 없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것이 광야를 지나고 있는 사람들의 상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는 역시 광야를 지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느냐? 바로 이 다윗은 갈망하고 앙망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주님을 간절히 찾았는데 이것을 어, 새 번역에서는 애타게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시편 사십이 편을 연상케 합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물이 없는 상태에서 사슴이 물을 찾아서 찾아 나서는 그 모습을 한번 상상하기 바랍니다. 주를 갈망하는데 영혼이 갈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주를 앙모하는데 육체가 갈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whole beings longing for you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만이 갈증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목말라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기도 응답을 기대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소망이 필요하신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갈급해 있는 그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일 것입니다. 가장 간절하게 기도했던 사람의 대표를 보면 바로 예수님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도하시는 장면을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그것이 땀이 되어서, 땀이 어떻게 해요? 핏방울처럼, 그죠? 핏방울이 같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으면 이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됐을까? 이 안에서 너무 간절하게 가지고 이, 이, 에, 혈관이 터져, 터지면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고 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마치고 감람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에게 아주 엄청난 형벌, 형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야, 짊어져야 할 이 죄의 무게입니다. 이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했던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견딜 수 있도록 하옵소서라는 그 간절함이 아마 이 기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스스로 부족함을 느끼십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연약함을 느끼십니까? 사실 부족함과 연약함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광야에서의 타는 목마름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을 채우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은 이 절에서 성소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성도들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거할 수 있는 곳이 여러분 당신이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성전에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기를 원하십니까? 간절히 기도해야지요. 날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이곳에서의 하나님과의 만남, 그것을 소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부터 만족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이 성전에서 벌써 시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다윗은 성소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성소에서의 기, 기도를 잘 보시면 삼 절에 이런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제가 이, 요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성경 아, 설교 어, 제목을 따졌는데요. 주의 인자하심이라는 것은 헤세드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헤세드라는 말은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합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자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헤세드라고 했을 때 저는 하나 God's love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생명보다도 나은 것이 무엇인가 했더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거예요. 내가 생명보다 생명을 버리면서도 이거는 끊이지 끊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떤 것이 충격일까요? 생명보다 낫다고? 여러분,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까? 다윗은 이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쩌면 하나님 없이도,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도 내가 필요한 것만 채워지기를 원하는 그런 기도를 우리는 드려지지를 않았는가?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에 가졌던 이유는 바로 이 다윗이 가졌던 이 기도의 태도에서 아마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의 기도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생명보다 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기 위해서 얼마나 간절한가? 내 생명보다도 더 귀한 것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나는 갈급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에스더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에스더가 왕에게 나아갈 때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나아갑니다. 그 당시에는 왕이 부르지 않으면 칼 앞에 나갔다가 왕이 허락을 안 하면 바로 죽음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이 나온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면서 이제 왕께 나아갔는데 내 생명보다도 이스라엘 백성의 그 구원함이 더 필요 간절했기 때문에 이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오랫동안 기도하고 나서 왕께 나아가는 그 유명한 장면입니다. 에스더의 이 고백을 보면 이 다윗의 고백을 연상하게 됩니다. 생명보다 우선시되는 어떤 것이 있다면 아마도 우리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자식의 생명을 위해서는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내버려, 내버리려고 하셨던 그 부모님의 그 모습과 동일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식이 생명이 일어나는 게 내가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우리의 신앙에서 정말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게 top priority, 그의 우선시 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들에 우리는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내 생명보다 우선시 되는 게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다, 하나님의 은혜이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다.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 다음에 생각할 부분은 다윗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찬양으로 드리는 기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우선 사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생에, 내 평생에 주님의 주님을 찬양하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이름 때문에 내가 높이 손을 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는데요. 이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해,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두 손 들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높일 수밖에 없다라는 고백입니다. 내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 영혼이 만족합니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입술에 기쁨이 넘칠 것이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기를 간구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만족함이 있습니까? 무엇에서부터 만족함이 있어야지 만족함이 있을까요? 어쩌면 육체적인 만족보다는 우리의 영적인 만족함이 육체를 이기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만족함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기도하고 있는 요한 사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만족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내가 그렇게 안 하고 싶어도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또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잠이 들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고 했을 때 영어 성경에 보면 새벽 시간에 하나님을 생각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오늘도 임할 것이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안전한 그늘에서 찬양하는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광야에 있는 이 다윗의 기도와 이 찬양 속에는 바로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음을 우리는 계속적으로 보게 됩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 어쩌면 우리가 먼저 드려야 되는 기도, 바로 그것은 나인가 아니면 하나님인가를 먼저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결정되는 순간 우리는 다윗의 그 찬양, 그 다윗의 노래를 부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에 우리는 때때로 이렇게 속으로 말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는 없지만 우리는 부르기 쉬운 노래를 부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즐겁게 따라 부를 수 있는 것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흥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것은 찬양이 아니다라고 우리가 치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우리의 찬양이 바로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중심이 된 찬양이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즐거워야만 드리는 찬양이 아니라 내가 노래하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이 찬양의 관심은 바로 하나님에게 있었고, 하나님에게 관심을 갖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족함을 느끼면서 찬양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 바로 전에 고백했던 것처럼 내 영혼에 만족함을 주신다라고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의 찬양이 기쁜 입술이 되고요, 하나님의 즐거움의 현장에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니까 그 발견하는 그 노래를 이렇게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관심은, 다윗의 기도의 중심은, 다윗의 찬송의 중심은 바로 영혼을 만족시키는 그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막바지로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윗은 다 하나님께 향하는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합니다. 육십삼 편 팔 절 말씀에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리니, 내 영혼에서 시작된 이 결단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확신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나의 영혼이 주를 따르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시는 어떤 적들도 다 멸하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지금 유대 광야에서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은 지금 쫓기는 신세입니다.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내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붙드시는 그 장면. 그런데 이 장면이 왕이 되어서의 그 과거를 돌아보면서 했던 찬양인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그 다음 절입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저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을 즐거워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광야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아무런 도움을, 도움이 없는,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을 지내고 있는 여러분들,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키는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에서 만난 그 하나님의 그 승리의 면류관이 어디로 이끕니까? 왕이 되게 만드십니다. 모든 적들을 물리치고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주의 날개 그늘에 있음을 경험하게 됐던 그 순간이 왕이었을 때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왕과 같은 이 높은 자리에 이르렀을 때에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삼 편 삼 절의 말씀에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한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 이 다윗의 고백은 믿음의 고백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경험한, 그래서 아직도 하나님의 사랑 없이는 그 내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대하고 있는 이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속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많이 경험되어져서 내 생명보다 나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시편 육십삼 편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보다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도하고 노래하고 있는 다윗의 고백을 배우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이 내 안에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생명보다 낫다고 하는 쉽지 않은 이 고백이 믿음의 고백으로 흘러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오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계시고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성소에서의 기쁨이 우리 안에 펼쳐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 우리의 찬양을 향한 나를 만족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때문에 만족하고 하나님 때문에 고백되어지는 기도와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